어떻습니까? 근데 그 지금 복지주택에 사시니까 어때, 어때요? 좀 아파트보다 괜찮습니까?
아, 좋죠.
이제 아파트 살면 뭐 담배 연기, 공해, 뭐 사람, 아이, 예, 예.
예. 시끄럽고. 그리고 너무 예민해가지고 위에서 쿵쿵거리고 그런 거를 문 큰 거 없고 하면은 힘들어 하더만은 그런 것도 좋지.
위에서 쿵쿵거리고 뭐 특히 이불 털고 이런 게 참 좋습니다.
첫째는 공기도 코가 매캐한 게 없어요.
여름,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이제 따뜻하다는 게 복구의 단점이거든요.
예. 예.
그러니까 나무 그늘에 있으면 특별한 거 없어도 이제 그늘한 좀, 좀, 좀 시원, 시원하잖아요.
예.
그런 부분들이 약간.
기업에서는 높은 기술력과 좋은 인재들의 노력을 바탕으로 어, 동업주택 신축공사를 성공적으로 완공하였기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그 마음의 입회를 담아드립니다.
이 표에 담아드립니다.
음, 또한 이십일 세기 제우스 전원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며 나날이 발전하기를 건축주 수옥두 정은석 드림.
아유, 감사합니다. 사모님 감사합니다. 네, 잘 보여다 있죠?
예, 감사합니다.